봉화산 회계사입니다. 최근에 십이월에 여당과 야당이 세법 개정안에 대해서 국회 통과 서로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게 협상이 되고 있고 어떤 게 통과될 가능성이 있고 어떤 게 통과가 안 될 가능성이 있는지 한번 지금 최근에 나온 뉴스를 바탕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국회 통과 개정안이 통과 가능한 거는 현재 합의가 된 게 종합부동산세 고가주택 일 주택자를 기준시가 십일억에서 십이억으로 주택공시가격 십이억으로 된다는 거죠. 그리고 다주택자의 기준시가를 육억에서 구억으로 삼억을 상향한 겁니다. 그리고 종합부동산세 조정대상지역 이주택자 중과세율을 기본세율로 적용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금융투자소득세 이십삼 년에 시행하는데 내년에 시행할 거를 이 년 유예해서 이십오 년에 시행한다는 건데, 현재 민주당에서는 반대를 하고 있어요. 그러나 증권거래세 부분하고 함께 하면서 이 부분은 조정 통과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민주당은 증권거래세를 폐지하고 금투세를 도입하자 이런 취지인데, 여당인 국민의힘의 경우는 증권거래세는 건드리지 말고 금투세를 없애자 이런 분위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세 경우 시-, 시가가 십이억, 그 다음에 종부세는 기준시가 주택공시가격이 십이억이 됐습니다. 똑같은 십이억이 됐어요. 그래서 암기하기는 편해졌습니다. 그리고 조정대상지역 이 주택자 양도세 중과가 아닌 기본세율 한다는 기사가 있는데, 이 부분은 추가적으로 어, 개정이 되는지 확인해야 될 거고, 최근에 지금 조정대상 지역이 수도권의 경우도 거의 다 해제됐잖아요. 강명, 뭐 하남, 일부, 과천 이런 부분만 남아있고 서울 플러스 일부만 남아있고 모두 조정대상 지역이 해제됐기 때문에, 만약 조정대상 지역이 해제된다면 이 주택자, 삼 주택자 상관없이 비조정대상 지역은 매도할 때 중과가 되지 않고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됩니다. 그리고 그 종부세도 중과가 되지 않죠. 그래서 내년에는 종부세 부담이 상당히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소득세 개편안이 통과됐죠. 소득세 최저세율 천이백만 원이 천사백만 원으로, 사천육백만 원이 오천만 원으로 십육 점 오 퍼센트. 그래서 급여가 오천만 원 근방에 있는 사람들은 상당한 혜택을 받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수관계자 증여 이월과세가 오 년에서 십 년으로, 이 부분은 여야의, 다, 여야의 다툼이 없기 때문에 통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올해 많은 분들이 증여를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취득세가 시가 인정액으로 하기 때문에 또 올해 증여가 많이 이루어진 것도 있습니다. 민주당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증권거래세를 인하하고 폐지를 주장했고, 그리고 금융투자소득세를 이천이십삼 년에 시행하는 걸로 하고 있는데, 여당 입장에서는 그러면 재정수입이 많이 줄고, 줄기 때문에 증권거래세를 인하를 반대하고 있어요. 그러나 민주당에서는 영 점 일팔 퍼센트 절충을 하고 금투세를 이 년 유예하는 쪽으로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대주주 기준을 십억에서 백억, 단독명이죠. 특관자를 제외한 이 백억으로 하는 거는 민주당에서 격렬하게 반대하기 때문에 통과 가능성이 낮다고 봅니다. 그리고 낮고 금액은 조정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백억을 한 삼십억이나 이런 식으로. 그리고 법인세는 오억에서 십일억으로, 오억까지 십일억인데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 일부 경우에, 근데 이 부분은 현재 합의가 되지 않기 때문에 통과 가능성은 추가적으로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법인세 세고세율이 삼천억 초과는 이십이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하는 거는 대기업, 재벌기업만 혜택을 받기 때문에 민주당이나 정의당에서 강하게 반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통과가 좀 힘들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업상속공제, 증여공제가 중견기업까지 확대되면서 매출 기준이 사천억에서 일조 미만으로 확대됐는데, 이 부분은 올해가 아닌 이천이십삼 년에 한번 논의를 하자 하기 때문에 올해 통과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거대 야당인 민주당에서 개정안에 대해서 찬성해주지 않으면 통과가 힘듭니다. 이데일리 뉴스인데요. 종부세를 완화를 합의해서 내년에 대상자는 육십육만 명으로 줄어듭니다. 왜 그러냐면 올해 조정대상 해제가 시월, 십일월에 많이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 두 채 이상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유월 일일 현재 보유를 했기 때문에 종합부동산세를 과세가 됐었어요. 많이. 그러나 내년에 가면은 이주택자의 경우도 구억에서 구억 각각 그렇게 빼주기 때문에 또 그 조정대상 지역에서 빠지잖아요. 그래서 이 중과가 안 되기 때문에 상당히 세금 부담이 적어질 걸로 예상합니다. 여기 보면 저가 다주택자는 육억에서 구억, 이주택자 중과세, 종부세 폐지할 거고, 법인세는 입장차가 있고, 금투세, 증권거래세를 인하하자, 그리고 주식양도세 대주 놓고 이견을 하고 있습니다. 위에는 그 소득세는 완화했다는 게 나오고요. 그 상증세 납부 유예를 오 년으로 줄이고 고용유지기간 오 년 줄이면서 납부 유예, 연부연납 기준율을 늘리는 데 합의했고요. 그리고 민주당에서는 법인세 최고세율을 인하하는 것을 강력하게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초대기업 감세, 부자 감세라고 하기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통과하기가 힘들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증권거래세를 영 점 이삼에서 영 점 일오로 민주당에서는 강하게 인하하기를 요구하고 있으나 이 부분은 그 여당에서 정부 수입이 감소하기 때문에 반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 점 일팔 퍼센트로 가운데 선으로 지금 협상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주주는 백억은 너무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 통과되기 힘들고 금액 조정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그 세법 개정안 여당과 야당에 서로 합의된 거하고 아직 합의가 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